오른발을 한 걸음 앞에 디디면서 괜찮아 하는 모습을 표현할 거예요. 아래에서 위로 반원을 그리며 어깨까지 올려줍니다. 오른발이 돌아오면서 두 손은 아래로 반원을 역시 그리며 나를 가르쳐줍니다. 셋, 넷. 규칙적인 모습을 표현할 건데요. 규칙적인 사각형을 그려볼게요. 오른쪽 먼저 하나, 둘, 반대로 셋, 넷. 오른쪽으로 다섯, 왼쪽으로 여섯. 두 손을 머리에 대는 게 일곱. 각자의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두 손을 내려줍니다. 여덟. 가사에 맞춰서 괜찮아요 원래 난 규칙적인 사람 두비두바빠.